핵보유국가 경제발전, 김정은의 선택은 무엇일까? 지난 이십칠일부터 삼 일간 이백 개국 삼천오백 명의 취재진이 모여서 세계의 이목을 실감케 하였던 제이 차 미북 정상회담은 엿새가 지나갔습니다. 그의 서류 가방엔 트럼프 대통령이 건네준 영어와 한글 버전의 빅딜 플랜이 들어있습니다. 빅딜 플랜의 자세한 내용은 아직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전체적인 윤곽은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볼턴 보좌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김 위원장에게 비핵화의 대가로 엄청난 경제적 미래를 얻는 빅딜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십팔 일 단독 및 확대회담에서 트럼프로부터 이 서류를 받고 바로 답을 줄 수도 있었지만 김정은은 뒷감당을 고려하여 그 수용을 거부한 채 회담장을 떠났습니다. 이제 김정은은 미국이 더 이상 양보할 수 없는 두 개의 옵션, 즉 핵 보유국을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경제 부흥을 할 것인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될 극단의 시각에 도달했습니다. 그렇다면 김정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그의 결정을 내리는 가장 핵심적 기제는 바로 그의 머릿속에 있는 핵보유국과 경제 발전에 대한 개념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그러면 잠깐 핵보유국과 경제부국을 떠올릴 김정은이 머릿속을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보유국에 대한 김정은의 개념입니다. 그는 핵보유국을 고집하면 정권을 지키고 김씨왕조를 천년 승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저희들 스스로 세계적인 핵 전략국가라고 우기면서 또 그럴듯한 대접을 받을 수 있다고 타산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북한 경제의 완전한 자초와 북한 주민들이 대량 아사를 각오해야 합니다. 미국이 제시한 빅딜에는 북한이 미국과 국제사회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서 가까운 장래에 세계적인 경제 부국으로 발전해가는 로드맵과 실제적인 청사진이 다 들어 있습니다.
다음은 경제부국에 대한 빅딜에 대한 김정은의 개념입니다. 미국이 제시한 빅딜대로라면 북한은 칠십 년간 계속되어 온 미국의 대북 제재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세계의 정상국가로 등극하며 한반도 주요 대국들의 협력 속에서 경제적 폐쇄성과 후진성을 털고 북한 주민들이 삶은 단박에 수만 달러로 비상할 수도 있습니다. 김씨왕조의 천년 유지와 경제 부국, 어느 것을 택할 것인가? 김정은은 순간의 주저도 없이 저희들이 왕조를 천년 만년 유지할 수 있다고 망상하는 핵보유국을 선택할 것입니다. 왜요? 핵보유국이 돼야 김씨 왕조를 안전하게 유지해 나갈 수 있고, 또 그러다 보면 남한 정부를 공갈 협박해서 돈을 갈취해낼 수도 있으며 중국을 구슬려서 정권 유지에 필요한 경제 지원을 얻어내어 이미 보여준 평양공화국식 경제 발전을 이룩할 수 있다고 옥적같이 생각할 것입니다. 더욱이 김씨 왕조가 어떤 왕조입니까? 지금껏 세계가 경험하지 못했던 김정은이 신이고 하나님이고 절대자인 그의 일 인 절대 체제입니다. 한 사람을 위해서 모든 사람과 사회와 전체 경제 부원이 동원되는 그런 체계입니다. 또 사람들이 머릿속까지도 조작하여 인위적인 충성심을 만들어내고 그들을 노예로 손쉽게 부릴 수 있는 이 지구상에 있어 본 적이 없는 유일무이한 독재체제이고 김정은의 지상낙원입니다. 미국과 국제사회의 지원으로 북한이 경제부국이 된다면 그것 또한 바람직하겠지만 김정은에게는 그렇게 잘 사는 북한 주민들보다 오히려 절대적인 신으로 군림한 나의 뒷동산, 나의 목숨이 더 중요합니다. 진실이 이럴진대 백악관도 중남해도 그리고 청와대도 이것을 오판하고 있는 듯합니다. 아니면 애써 모르는 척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북한이 핵 보유 실태 전반을 정확히 알고 있는 미국은 또 트럼프 대통령은 두 번의 만남을 통해서 김정은이 절대로 핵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을 환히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하기에 볼턴 차관은 삼 차 정상회담을 대통령에게 권유할 건가 라는 질문에 대통령은 하노이 회견에서 아무것도 예정된 게 없다라고 했으며 핵심 의사 결정자인 김정은이 빅딜을 수용할지에 달렸다라고 했습니다.
어찌 보면 공은 중국에 넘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시진핑은 일찌감치 김정은의 핵 보유 야망을 잘 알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한동안 김정은과 노닥거렸을까? 답은 미국과의 무역전쟁 그리고 치열한 기싸움에 김정은을 활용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결코 일본과 남한의 핵무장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특히 도쿄발 핵 도미노가 대만과 베트남 등 저희들이 고유한 뒷동산으로 번지는 것에 대해서 강하게 우려하고 있을 것입니다. 유독 청와대만이 아직도 김정은의 속심을 읽지 못하였는지 이 차 미북 정상회담 결과가 뚜렷이 보여주는 엄연한 진실을 외면하고 또다시 넌덜머리 나는 미북 삼 차 협상 중재자로 자처에 나섰습니다. 사실 중재자라고 하는 것은요, 양측이 착오하거나 오해하거나 또 감정 따위로 등을 돌리고 있을 때 진실을 가지고 잘 설득시켜서 다시 그들이 회담장에 나오도록 하는 역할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재자가 가진 무기인 그 진실, 그 진실이 무엇입니까? 현재는 그런 진실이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미국 보고 북한이 핵 보유국을 포기했다고 설득할 것입니까? 아니면 북한한테는 미국이 제재를 금방이라도 풀어준다 할 것입니까? 여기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북한이 핵 보유국을 포기할 의사가 전혀 없기 때문에 중재자로서 역할할 무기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청와대의 미북 삼 차 정상회담 중재자 역할은 허무하기 짝이 없습니다. 오히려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북한이라는 소위 정치적 변수를 꼭 활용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핵화는 안중에도 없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식으로 평화 타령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비핵화의 유일한 길은 북한을 얼리고 달래서 그들이 목숨보다 더 귀중히 여기는 핵을 포기시킨다는 무지개 잡기 환상에서 벗어나는 것이며, 북한 정권, 특히 김정은을 더 이상 핵을 포기하지 않고는 북한 체제가 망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김정은의 목숨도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